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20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목 생활을 했기에 목초지를 따라 여기저기로 옮겨 다니며 살았던 것 같다. 그러다가 그랄에까지 와서 거주하게 된 것으로 보인다. 당시 아브라함은 권속과 가축이 많은 부자였고, 과거에는 가나안을 구해낸 군사적 영웅이기도 했다. 그러므로 아마도 아브라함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을 것이다. 그런 그가 그랄에 갔을 때, 아비멜렉으로서는 아브라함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싶은 것이 어쩌면 지극히 당연하다 하겠다. 이런 경우 쌍방의 안전과 유익을 도모키 위해 조약을 체결하고 정략결혼으로 상호간의 유대를 다지는 일이 당시에는 흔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비멜렉은 사라를 자기 후궁으로 취하게 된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미모에 반해서 그렇게 한 것이라고는 보이지 않는다. 설사 사라의 미모가 출중했다고 할지라도 나이 90세가 넘고 경수도 다 끊어진 할머니 아닌가. 그러므로 외모에 반해서 후궁으로 삼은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정략적 차원에서 아브라함과 유대를 다지기 위해 그렇게 한 것이라는 말이다. 그러니 이건 아비멜렉의 잘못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명백한 잘못이었다. 아브라함이 그랄에 왔을 때 거짓말만 하지 않았어도 상황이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문제를 일으킨 장본인이 아브라함이었다는 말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처신하시는 게 맞을까? 아비멜렉을 야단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눈물이 쏙 빠지도록 혼쭐을 내어야 마땅했다. 아브라함의 목줄을 끌고라도 가서 아비멜렉에게 100배 사죄하게 해야 마땅했다. 그래야 공정한 하나님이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참 이상하기만 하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의 편을 드셨다. 아비멜렉을 죽이겠다고까지 경고하시면서도 아브라함에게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다. 더욱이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까지 말하면서 그를 높여주셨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받아야 아비멜렉과 그 가족들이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이다. 지금 잘못한 것이 없는 아비멜렉더러 잘못한 아브라함에게 가서 기도를 받으라고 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적반하장도 유분수가 아닌가. 아비멜렉으로서는 무척이나 억울했을 것이다. 그렇지만 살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의 심기를 건드릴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재물도 주고 땅도 주었다. 좋아서 기뻐서 주었다고 보지는 않는다. 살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어쩔 수 없이 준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니다 싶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만 일방적으로 감싸고 도시는 것일까? 왜 이렇게 편파적인 태도를 보이시는 것일까? 이것은 오직 하나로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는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택하여 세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였기 때문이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편파적이어서 됩니까? 그렇게 항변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건 어리석은 항변일 뿐이다. 팔이 안으로 굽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내 자식과 다른 사람의 자식이 같을 수 없는 법이다. 내 자식은 아무리 망나니 짓을 해도 내 자식이다. 타인의 자식은 아무리 잘해도 내 자식이 될 수 없다. 이런 편애가 부모에게 있듯 하나님에게도 있는 것이다. 아비멜렉이 아무리 대단하고 잘난 사람이라 해도, 아무리 아브라함보다 의롭고 깨끗하다 할지라도 아브라함보다 더 사랑하지는 않으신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아무리 망나니 짓을 한다 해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편애다. 하나님의 편애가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도 불공정하고 억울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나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큰 은혜이고 감사이고 축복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아비멜렉은 아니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싸고 도신 것은 당연하다. 맨날 망나니 같은 짓만 하고 하나님에게 별로 기쁨이 되지 못하는 삶을 살아도 하나님은 품으신다. 당신의 자식이기 때문이다. 매를 드실지언정 결코 버리지는 않으시는 것이다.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을 차별하게 대하시는 편파적인 모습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다. 돌이켜보면 주님 마음을 흡족하게 하거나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을 별로 해보지 못한 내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 틈만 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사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거 없는 어린아이 같은 삶을 살아온 자였다. 늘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속을 얼마나 많이 썩히는지 모른다. 영적 나태와 게으름에 빠져서 안일하게 살 때도 얼마나 많았던지. 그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도 약간만 기분 상하는 일이 있으면 대들고 배신하는 나였다. 이렇게 항상 영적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너무도 사랑하신다. 그래서 나에게 일방적인 사랑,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른다. 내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내 자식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감싸주시니 이 은혜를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을까? 나를 향한 주님의 이 편애가 있기에 나는 오늘도 용기를 내어 또 하루의 걸음을 하게 된다.